그 사건을 처음 접했을 때 도무지 믿지 못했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타락할 수 있는지 막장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일이 현실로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어느 광복절 오후 한 20대 여성이 포천경찰서로 찾아왔습니다.
도와주세요. 뭔가 맞은 것 같은데 느낌이 이상해요.
그럼 폭행당한 건가요?
손목에 멍이 확인이 됐고요.
여성이 슬그머니 이제 팔을 보여줬는데요.
로 밝혔다면 자수를 한 건가요?
사실 마약 사건 같은 경우에는 강제로 투약을 당하는 경우도 있지만 스스로 주사를 맞아놓고는 범죄 피해를 당했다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피해 여성에게 누구에게 당했냐 물어봤습니다.
누가 그랬다고 하던가요?
바로 결혼할 남자친구의 아버지였습니다.
오, 예비 시아버지라는 거잖아요.
말이 되나? 이거는 너무 막장이라서 이건 선뜻 믿기가 좀 어렵습니다.
예비 시아버지의 예비 며느리 사랑은 각별했다고 하는데요. 예비 시아버지는 평소에 옷이나 반찬 등을 잘 챙겨줄 만큼 가정적이고 자상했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이 여성의 주장이 더 안 믿기거든요.
여성의 주장에 의하면 사건 발생 3일 전 예비 시아버지가 피해 여성에게 이런 문자를 보냈습니다.
며느라가 광복절날 시간 좀 낼 수 있으면 아버지한테 연락 좀 하거라.
네, 아버지. 광복절 날 쉴 것 같아요.
이렇게 자상하고 성실한 사람이 정말 자기 아들과 결혼할 여성에게 마약을 투약을 했을까요?
사건 당일 시아버지가 예비 며느리를 데리러 왔습니다. 그런데 이 여성이 살펴보니 평소에 차던 차가 아니라 처음 보는 차였습니다. 조금 의아했지만 의심하지 않고 차를 탔다고 합니다.
차를 타고 가는데 생각보다 이거 멀리 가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해요.
아버님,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평상시에 내가 해준 게 없는 것 같아서 깜짝 선물을 준비했어.
진짜 sweet하시다.
차로 한참을 달려 도착한 곳은 포천의 한 펜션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시아버지가 미리 예약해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시아버지가 선물을 줄 게 있으니 기다려라, 보면 안 된다 하면서 예비 며느리의 눈을 수건으로 가렸습니다.
오, 네.
많이 이상한데.
며느리도 너무 당황스러워서 지금 뭐 하시는 거냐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예비 시아버지는 넌 보면 안 되니까 그렇다 하면서 손을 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눈을 가리고 손을 내민 채로 있는데 팔에 따끔하고 뭔가 들어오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깜짝 놀라서 이제 수건을 벗고 봤더니 예비 시아버지의 손에 주사기가 들려 있었고.
여성이 다급하게 예비 시아버지의 손을 뿌리쳤는데요. 재차 주사하려 했습니다. 그리고는 여성의 팔과 몸통 부위를 끌어당기면서 입을 벌려보라고 했다고 합니다.
너무 정상적이지가 않아요. 이거는 믿기지가 않는데요.
여성은 머리가 어지럽고 몸에 감각이 없어지는 것 같았다. 무조건 살아야겠다. 그런 생각밖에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여성은 필사적으로 살려달라고 소리치면서 펜션 주인에게 달려갔다고 합니다.
야, 근데 저 선뜻 사실 믿기가 지금 어렵거든요. 이게 진짜로 시아버지가 그런 게 맞나요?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서 경찰이 바로 출동을 했다고 하고요.
펜션 주인에게 가서 상황을 물어봤는데요. 여성과 한 남성이 펜션에 왔는데 잠시 후 여성이 소리를 지르며 달려왔다고 합니다. 펜션 주인에게 경찰에 신고 좀 해달라 했고 그 사이에 남성은 차를 타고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여성의 말이 진짜인가요?
펜션에 설치된 CCTV를 살펴봤는데요. 주인의 말대로 한 남성이 급히 차를 타고 도망가는 게 포착됐습니다.
남성의 얼굴이 보였나요?
바로 예비 시아버지였습니다.
그럼 이 막장이 지금 사실이라는 거잖아요.
와, 이 반전 뭐죠?
출동한 형사님이 펜션 화장실을 살펴봤는데요. 안경통이 있었습니다. 안경통을 열어보니 주사기가 발견됐고요. 시아버지가 주사기도 못 챙길 만큼 다급하게 도망갔던 것입니다.
깜짝 선물이 주사였던 거예요?
처음에는 저도 믿기지 않았지만 실화 맞습니다. 여성의 몸에서 검출된 마약은 필로폰이었습니다.
11년 전에 마약 사범으로 처벌받은 전력이 있었고요. 전과가 6회나 있었다고 합니다.
며느리는 아무것도 몰랐을 거잖아요. 자상하고 가족적으로 대해줬던 아버지는 가면을 쓴 얼굴이었네요.
아들은 아버지가 마약 사범인 줄도 몰랐어요. 게다가 자신의 여자친구에게 마약을 투약했잖아요.
하, 웬일이야.
아버지를 인간으로 안 볼 정도로 분노했었어요.
아내가 또 사실 걱정이 되거든요. 자기 아들과 예비 며느리에게 어찌 보면 평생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준 거잖아요.
아내는 아들과 예비 며느리에게 정말 미안해했습니다. 빨리 잡힐 수 있도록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도망친 예비 시아버지 어떻게 됐어요?
경찰은 휴대폰의 위치를 추적했습니다. 하지만 전원이 꺼져 있었고요.
CCTV 추적 결과 용의 차량이 경기도 가평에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바로 쫓아가 봤는데요. 산골짜기에 차가 한 대 서 있더라고요. 내부를 들여다보니 이미 도주를 한 후였습니다. 꺼져 있던 휴대폰이 잠시 켜진 시간이 있었어요. 그때 통화했던 목록을 조회해봤는데 한 남성과 계속해서 연락을 주고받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누구였어요?
예비 시아버지의 지인이었습니다. 조사를 해보니까 마약 전과가 있었고요. 마약을 제공하는 공급책이었습니다.
바로 주거지를 급습했는데요. 범인이 어디 있냐 물어보니까 만나기는 했었는데 지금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하지만 잡힐 수 있도록 협조는 해주겠다라고 하더라고요. 이 남성과 범인이 만날 약속을 잡고 약속 장소에 나타나면 바로 체포하려 했습니다.
성공했나요?
범인이 약속한 장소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눈치를 챘나 보네요.
저희도 같이 있었는데요. 이 남성이 약속을 다 잡고는 슬그머니 전화를 놓고 끊지 않았던 겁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한참 뒤 이제 범인이 조력자를 통해서 문자를 보내왔었습니다.
저 자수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진짜인지 긴가민가 했습니다. 일단 속는 셈 치고 조력자를 통해서 동료 형사의 전화번호를 범인에게 건넸는데요. 잠시 후 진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몇 월, 며칠, 몇 시에 경찰서로 가겠다면서 다시 자수 의사를 밝혔습니다.
형사님이 약속 장소로 나갔는데요. 범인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9일이나 지났습니다.
범인이 타인 명의로 휴대폰을 개통해서 쓰고 있었습니다. 즉 대포폰을 사용을 한 거죠. 누구 명의로 개통했는지는 알 수 없었기 때문에 추적이 더 어려웠습니다.
혹시 범인이 가족에게는 연락할지 모르잖아요. 수사에 협조하겠다던 범인의 아내와 긴밀히 수사를 이어갔지만 큰 성과는 없었습니다.
10일째 되던 날 범인이 다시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이번 주에 의정부 검찰로 자수할게요. 아무튼 저 때문에 고생하셔서 죄송합니다. 이틀 뒤 포천 정문 앞 10시에서 11시 팀장님 뵙겠습니다.
약속한 날 아침이 됐습니다. 최종 장소는 포천경찰서 정문이었습니다.
한참 기다렸는데 오지 않았습니다.
계속 자수하겠다고 이렇게 문자 보내는 게 뭐 약 올리는 거예요?
도망갈 시간을 버는 겁니다. 자수한다고 말한 시간까지는 수사를 안 할 거라고 생각한 거죠.
손 놓고 있는 형사님들이 아니죠. 끈질긴 수사 끝에 범인이 어떤 사람 명의로 대포폰을 개통했는지 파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휴대폰 기지국을 추적을 해서 범인이 있는 동네를 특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위치는 알 수 없었기 때문에 인근을 돌면서 탐문을 계속 이어갔다고 합니다.
동네를 속속들이 잘 아는 곳이 부동산이에요. 그래서 집중적으로 탐문했었는데요. 어느 사장님 말씀이 범인이 집을 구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집을?
또 그 동네에서 취직을 하려고 한 정황도 확인됐었습니다.
집을 구한다는 건 목돈이 필요한 일이잖아요? 어떻게 자금을 조달할 수 있죠?
범인이 있는 동네 CCTV를 확인해 봤다고 해요. 그런데 CCTV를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한 차량을 발견했는데요. 자세히 보니 조수석에는 범인, 그리고 운전석에는 한 여성이 타고 있었습니다.
누구죠?
범인의 아내, 피해 여성의 예비 시어머니였습니다. 차량 역시 그녀의 것이었습니다.
와, 한통속이었던 거예요?
수사에 협조하겠다고 하면서 형사님들과 긴밀하게 연락을 나눴었잖아요. 사실은 범인의 도피를 돕는 조력자였던 겁니다.
너무 반전이다.
아내가 남편을 미친놈이라고까지 했었거든요. 저 인간이 아니다라는 말도 하고요. 근데 뒤에서는 남편을 도와주고 있었으니 참 당황스러웠습니다.
아내의 차량을 수배를 하고 CCTV를 통해서 어디를 지난지 실시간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차량이 움직일 때마다 관할 경찰서에 긴급 배치를 요청을 하고 이동 경로를 추적해 나갔습니다.
그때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 발신인은 범인이었습니다.
제가 지금 형사님한테 자수하러 가는데 파출소 직원한테 잡혔어요. 못 가고 있어요. 말씀 좀 잘 해주세요.
긴급 배치된 경찰관이 범인이 탄 차량을 세우고 신분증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제야 범인이 자수하러 가는 중이었다 라면서 형사님께 전화를 건 거예요.
제가 범인을 붙잡고 있는 경찰관한테 체포영장 사진을 보내줬어요. 이놈 꼭 붙잡고 있으라 당부했습니다. 결국 12일 만에 범인을 검거했습니다.
검거된 범인 그리고 그 아내는 뭐라고 하던가요?
아무 말도 못하고 별다른 반응도 없었습니다. 아내도 조용히 있더라고요. 속여서 미안하다는 말도 없었습니다.
할 말이 없겠지 뭐.
조사해보니까 범인이 알아봤다던 직장에 데려가다가 검거된 거였습니다.
아내의 차량을 살펴봤더니 무려 160개의 주사기가 발견됐다고 합니다.
범인 아내가 남편을 보면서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아, 그렇게 버리라고 그랬잖아. 저걸 왜 가지고 있어?
조사해봤더니 아내도 마약사범이었습니다.
어머.
미치겠다. 어떡해.
체포 전날도 범인과 함께 마약을 투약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와, 부부가 쌍으로.
야, 근데 이런 막장이 있을까요?
아내가 지금까지 지은 죄가 있으니까 남편을 도와줬던 거네요.
범인은 과거 상습적으로 마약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마약을 끊고 착실하게 살았다는데요. 사건이 발생하기 얼마 전 범인의 도주를 도왔던 공급책 남성으로부터 필로폰을 구입했습니다. 다시 마약에 손을 댄 겁니다.
그럼 아내는 어떻게 된 건가요?
보통 마약은 혼자 하지 않습니다. 누군가 함께 하고 싶어지거든요. 아마 자연스럽게 아내를 끌어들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아내분은 남편이 곧 며느리가 될 아이에게 마약을 투약하려고 했다는 것도 알고 있었나요?
거기까지는 몰랐던 것 같습니다. 사건 발생 다음 날 새벽 3시쯤 예비 시어머니가 자신을 찾아왔다고 해요. 하지만 너무 무서워서 없는 척을 했다고 합니다.
이거 아무도 못 믿죠.
예비 시어머니로부터 문자가 왔는데요.
기다리다 간다. 뭔 일인지 몰라도 아버지가 너한테 하도 가보라고 해서. 무슨 일 없지?
예비 며느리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경찰에 신고를 했는지 동태를 파악하려 했던 것 같습니다.
왜 하필 아들의 여자친구에게 마약을 투약하려고 한 걸까요?
요즘 이제 아들이랑 그 예비 며느리가 싸워서 힘들어하는 것 같았다. 그래서 속마음을 좀 듣고 싶은데 마약을 하면 좀 편하게 얘기하지 않을까.
진심으로 얘기를 나누고 싶다라고 하면 맨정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범인은 그 예비 며느리의 속마음을 듣기 위해서 필로폰을 투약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가능한가요?
정신과 치료할 때 처음에 환자들이 자신의 속마음 얘기를 잘 안 하잖아요. 그럴 때 각성제 성분의 약물을 사용하면 마음이 풀어지면서 경계심이 없어져서 술술 얘기를 잘 하게 되죠. 각성제 성분의 마약을 예전에는 마음의 페니실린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했어요. 근데 부작용이 심하게 알려지기 때문에 금지가 됐던 약입니다.
아들 여자친구의 속마음을 들어보려고 마약을 투여했다고 한 게 틀린 얘기는 아니네요.
범인 스스로가 필로폰을 투약하면 계속 말을 하는 그런 스타일이었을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피해 여성도 마약을 투약하면 속마음을 털어놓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만, 마약을 투약한 후에 내뱉은 말들은요, 왜곡될 수도 있고 또 신뢰성이 떨어집니다.
다른 목적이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또 하나의 가능성은 필로폰은 신체를 굉장히 민감한 상태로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성범죄에 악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설마 예비 며느리를 성폭행하려는 의도로 이랬을까요?
사건 현장인 펜션 화장실에서 주사기를 발견했잖아요. 국과수에 의뢰를 했었습니다. 저희 팀장님이 결과를 유심히 보더니 이건 뭐야? 처음 보는 성분인데? 하시더라고요.
그게 뭔데요?
파파베린이라는 성분이 검출되었습니다. 혈관의 근육 조직을 이완시키는 약물입니다. 주로 비뇨기과에서 발기부전을 호소하는 환자에게 주사제 형태로 공급하게 되는데요. 주사할 경우에는 5분에서 30분 정도 이내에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진짜 성폭행을 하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
보통 필로폰을 투약하면 성적으로 흥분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사실은 성행위를 계속 반복해도 피곤하지 않고 지루함을 느끼지 못하는 것뿐이거든요. 필로폰 없이는 성관계를 하고 싶어도 발기도 안 되고 느낌도 없고 흥분도 되지 않습니다. 계속 마약을 찾게 되겠죠. 반복하면서 결국에는 성불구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범인에게 파파베린이라는 약물이 필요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상황에서 뭐라고 했는지 범인의 입장이 궁금해요.
성폭행할 생각은 전혀 없었다. 억울하다.
파파베린은 자신의 아내와 성관계할 때만 사용했다고 진술을 바꿨습니다.
근데 펜션에 같이 간 건 아내가 아니잖아요. 며느리한테 깜짝 선물 준다고 파파베린을 챙겨갔잖아요. 이거 무슨 황당한 말이죠?
아들이 결혼할 여자친구잖아요. 근데 마약을 투약해서 성폭행을 할 시도를 한다? 들을수록 진짜 아, 이게 사람이 맞나 싶습니다.
판결은 어떻게 나왔어요?
아들의 여자친구인 피해자를 인적이 드문 펜션으로 유인한 다음 피해자를 강간하기 위하여 피해자의 팔에 필로폰을 강제로 투약하고 이에 저항하는 피해자에게 상해를 가한 것으로 범행 경위, 범행 수법, 행위 태양 등에 비추어 볼 때 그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
징역 5년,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80시간 이수 명령이 선고됐습니다.
아내는 어떻게 됐어요?
아내의 경우에는 저희가 필로폰 투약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아, 근데 너무 조금밖에 안 받는구나.
범행을 도왔던 마약 공급책 있었잖아요. 어떻게 됐어요?
범인이 검거되고 나서 이 남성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면회를 온다는 거였어요.
굉장히 간이 크네요.
본인은 저희한테 조력을 해줬다고 생각했던 거죠. 저희가 마약 공급책이라는 것을 아는지 내색하지도 않았거든요.
면회가 끝난 후에 바로 체포됐습니다.
아, 속이 다 시원하네요.
예비 며느리가 받았을 상처 그리고 아들이 받았을 상처와 트라우마는 평생 사라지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시는 마약으로 인해서 뭐 가정이 파탄이 나는 이런 막장 드라마 같은 사건들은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신의 쾌락을 위해서 사랑하는 사람을 상처 주는 일이 더 이상 없길 바라며 스모킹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